티비 김재구 김재구입니다. 그저 문재인 정권 실정을 비판했다는 그런 이유로 광주의 한 자영업자 되는 분인데 이분 이름이 배훈천이라는 분이에요. 이 배훈천이라는 분을 조국이 좌표 찍어가지고 조리돌림하는 바람에 장사를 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 이르렀다 이렇게 하소연하는 그 자영업자 분이 계시거든요. 이 소식은 조국과 그 지지자들의 본질을 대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그 김종민 전 부장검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국은 그 지지자 그룹에서 대한민국의 절대 존엄, 아주 산성불가침의 존재가 되고 있다. 그리고 저 문재인 정권의 최고 실세로서 누가? 조국 전 장관, 전 민정수석이. 이분이 뭐를 했죠? 장관도 하고 법무부 장관도 하고 민정수석까지 지낸 아주 권력자잖아요. 그러니까 강남에서는 잘 먹고 잘 사는 강남 좌파의 상징이 되고 있는 이 조국 씨. 이게 사실 그 배훈천이라는 분이 문재인 정권의 쓴소리를 좀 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게 아니 그 얘기를 했다고 배훈천이라는 분이 자영업자가 무슨 권력이 있는 거예요? 그냥 일반 백성이고 일반 국민이에요. 아니 그분이 무슨 권력이 있어요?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런데 수많은 자영업자 중 한 명으로 너무 힘들어서 민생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좀 대변을 했을 뿐인데 이걸 가지고 이분한테 조국이 좌표까지 찍어가면서 죽이려는 그런 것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권력자 절대 존엄답지 않다. 최고의 권력자고 절대 존엄의 가치도 없어. 내가 볼 땐. 그렇잖아요. 아니 뭐 문재인 정권 비판하는 국민들이 한두 명입니까? 근데 유독 이분한테 이렇게 한다는 것은 너무 심하지 않느냐. 그런 얘기인데 그런 짓은 정말 아주 못난 찌질이 양아치나 하는 짓이다 라고 말하는 김종민 전 부장검사. 아니 조국은 검찰 수사를 받으면서 모든 인생이 망가지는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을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했어요. 조국 전 장관이. 그러니까 조국의 좌표 찍혀가지고 대깨문들이 엄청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그 지금 광주에서 자영업을 하는 배훈천 씨한테. 이게 정말 이게 어떻게 이 나라 꼴이 왜 이렇게 됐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그 대깨문들이 막 계속 공격을 때리고 막 난리를 부리기 때문에 생존의 기로에 선 배훈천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문재인 대통령 약간 비판하면은 막 때로 대깨문들이 몰려와가지고 장사까지 못하게 완전히 아주 그 자영업자의 어? 삶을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현실이 참 무섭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저 김종민 전 부장검사는 검찰 수사 받, 받은 그 최대 피해자라고 누가? 배훈천 씨가. 그리고 배훈천 씨는 피해고 뭐고 내가 알바, 알바가 아니니 죽어도 좋은 존재라는 것인가. 그렇게 배훈천 씨는 정말 억울하다 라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능과 실정으로 졸지에 아주 벼락 거지가 되어버린 배훈천 씨. 생존의 기로에 서서 하루하루 고통받을 수 있는 아주 수많은 민초들이 많다. 배훈천 같은 분들이 대한민국에 어마하게 어마하게 많다. 그러나 이게 사실상 알려지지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배훈천 같은 그런 자영업자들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대깨문들 또는 뭐 어? 이런 분들, 또 조국을 지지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이렇게 한 백성이 너무 살기 힘들어서 문재인 정권을 비판했다고 해서 이렇게 막 떼거지로 장사까지 못하게 만드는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그 전우익 선생은 혼자만 잘 살면 무슨 재민겨? 라고 했는데, 자, 무능하고 부패한 문재인 정권에서 개천의 용으로 승천하는 것까지 바라지는 않지만 힘없는 가재 붕어 개구리를 밉다고 죽여버려서야 되겠습니까? 이건 아니지요. 무심코 던진 돌맹이 하나에도 죽을 수 있는 힘없는 자영업자에게 좌표를 딱 찍어가지고 핵폭탄까지 터뜨린 것은 너무 심하지 않, 않나 이게? 심하잖아요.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건가? 그러니까 혼자만 잘 먹고 잘 살지 말고 가재 붕어 개구리도 목숨 부지하며 살 수 있게 좀 해주세요.
그게 부탁입니다. 함께 먹고 삽시다. 이러지 말고. 그 이거 너무 심해. 근데 대깨문 분들이나 저 문 빠라고 하시는 분들, 또 족빠라고 하시는 분들, 제발 좀 이제 그만 백성들을 좀 놔주세요. 얼마나 살기 힘들면 그 비판하겠습니까? 너무 심하면 안 돼. 무슨 대한민국이 뭐 패거리 싸움 하는 거야? 막 때로 몰려와가지고 한 생명체를 그, 어? 영업도 못하게 하고 완전히 거지 만들어 놓고 이거 안 된다는 얘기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참 부탁드릴게요. 대한민국 좀 제발 좀 바람 좀 재웁시다 하면서 이번 시사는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